2025년 3월 25일 한국 증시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전 거래일보다 16.26포인트 0.62% 하락한 2615.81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개인과 외국인은 각각 638억 원, 746억 원어치를 순매도했으며 기관은 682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일부 국가에 대해 상호관세 면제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관세에 대한 우려는 다소 완화되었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심판 선고 지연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습니다. 또한 원화 약세가 나타난 가운데 삼성전자는 1.16% 하락, SK하이닉스도 1.65% 하락했습니다. 반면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의 대규모 미국 투자 계획에 트럼프 대통령이 긍정적으로 화답하면서 현대차는 3.29%, 기아는 2.13% 상승하는 등 자동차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8.96포인트 1.24% 하락한 711.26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기관이 923억 원을 순매도했으며 개인과 외국인은 각각 886억 원, 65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0.74%, 에코프로 -2.00%, 알테오젠 -2.82%, 레인보우 로보틱스 -4.42% 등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1.5원 상승한 1469.2원을 기록했습니다.